안녕하세요, 나무아지야입니다. 오늘은 묘목이 아니라 이제 제가 이제 뒤에 보이시면 비가 와서 그런데 파, 여기 지금 여기 이건 풀이에요. 여기 파예요. 제가 이제 파농사는 이제 이번에 처음 그냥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농사 짓는 걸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한 200평 조금 넘게 이제 파를 심었고요. 비 오기 전날 이제 제가 이렇게 비로 이렇게 지금 뭐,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요소도 뿌리고 요소도 한 2번 정도 뿌렸고요. 그리고 이제 노균병을 방지하는 이제 약도 이제 살포기로 해서 뿌렸고, 그리고 뭐 영양제도 넣고 막 그랬는데, 이렇게 성장의 네스 추비 플러스라는 거를 이제 저 지금 두 번째 뿌리는 거예요. 이제 이걸 뿌리고 나면 확실히 엄청나게 이제 저 양파가 자라요. 일단 제가 비가 오니까 우산을 쓰고 갈게요. 오늘 제가 우산을 쓰면서 이제 그 비료를 뿌릴 건데, 일단은 제가 지금 이만큼 지금 자랐어요. 원래는 엄청 작았거든요. 근데 이제 풀도 뽑고 하는데 그래서 잘 안 돼요. 일단은 저는 이 양파밭 만약에 귀농을 하시거나 뭐 하시는 분께서 양파를 키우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저는 조금 솔직히 비추해요. 왜냐면 초보 농부한테는 양파가 좀 힘든 것 같아요. 만약에 자기가 진짜 관리를 하고 풀도 잘 뽑고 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도전을 해보시는 건 괜찮은데, 저는 이렇게 다른 농사를 아예 안 지어봤지만 콩 농사가 <laughs> 제일 편하답니다. 농사 중에 제일 편한 건 콩 농사래요. 그리고 양파는 이렇게 보면 뭐 망이 그러니까 비닐이 덮여 있다고 해서 풀이 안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풀이 엄청 올라옵니다. 저도 솔직히 말해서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 용역 두 분 써서 한 3, 4일 했었는데도 진짜 쉽게 다 제거가 안 되고, 제가 중간중간에 일 끝나고 와서 밤에 후레쉬 이렇게 막 차고 하는데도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양파는 솔직히 말해서 조금 지어서는 솔직히 말해 판매하기 그냥 먹고 개인적으로 먹으실 거면 괜찮은데, 판매하실 거면 솔직히 저는 비추해요. 전 비추하고 차라리 이제 다른 농사를 좀 지어보시면 되고요. 솔직히 귀농하면 처음에는 막 300평 뭐 이만큼 막 짓는데 그거 너무 힘듭니다. 일단은 양파를 짓는 분이 계시면 제가 만약에 언제 뭐를 하고 언제 뭐를 하고 이렇게 영농일지를 적고 있거든요. 저도 이제 초보 농부다 보니까 뭐 언제 뭘 해야 되는지 잘 모르니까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한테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정보 드리겠습니다. 제 이모부가 이제 한 10,000평 정도 양파밭을 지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분한테 이제 야 이거 뿌려라 저거 뿌려라 하면 <laughs> 뿌리는데 제가 뭐 아는 거에 한해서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제가 이제 뭐 구독자 수가 많지 않아서 저한테 이제 뭐 뭘 해주세요 이런 게 없는데 좀 해주세요. 그래야지 저도 뭐 사서 좀 이제 리뷰도 하고 할 테니까요. 다음에 제가 지금 전기톱이 하나 있는데 전기톱도 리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비 오니까 퇴비 뿌릴게요. 안녕.